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엘로힘 다음에 나오는 네 번째 히브리어 단어는 에트입니다. 이 단어는 힘과 능력, 지도자이자 아버지 하나님을 상징하는 첫 자음 알레프와 표시, 언약, 진실, 완성, 그리고 십자가를 의미하는 마지막 자음 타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히브리어 알파벳의 처음과 끝이 결합된 에트는 알파와 오메가처럼 그 자체로 전체성을 상징합니다. 동시에 이 단어에는 하나님의 죽음이라는 상징적인 뜻이 담겨 있어 세례를 통한 죽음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문법적으로 에트는 명사가 동사의 목적어임을 나타내는 표지에 불과하고 독립적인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한글 성경에서는 번역되지 않아 그 존재 자체를 알기 어렵습니다. 실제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도 하늘과 땅 앞에 에트와 베에트가 있지만 우리말 성경에서는 그냥 생략된 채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구원의 여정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에트는 세례의 의미를 품고 있기 때문에 본문의 전체 구조를 이해하는데 꼭 필요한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하늘 앞에 놓인 에트는 광야를 지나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 요단강에 들어가는 과정, 즉 불세례를 상징합니다. 이는 모든 육적인 것이 소멸되고 영적인 존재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육신의 의식을 온전히 내려놓고 정결해지는 치열한 연단의 과정, 곧 십자가의 죽음이 우리 안에 각인되는 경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례는 자신의 육신의 의식이 영의 의식으로 바뀌는 과정이기 때문에 인간의 평범한 감각으로는 완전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깊은 의미가 숨겨져 있기 때문에 에트는 번역되지 않은 채로 말씀 속에 조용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로 등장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천으로 번역된 하샤마임입니다. 이 단어는 쌍수 형태이기 때문에 그 하늘들로 번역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하샤마임은 정관사 하와 하늘들을 뜻하는 샤마임이 합쳐진 말로 자음은 해, 쉰, 멤, 요드, 멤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자음의 의미를 하나씩 살펴보면 해는 숨, 생명, 계시, 은혜, 찬양, 기도를 뜻하고 쉰은 불, 파괴, 정화, 소비, 보존을 의미하며 멤은 물, 혼돈, 생명, 정화, 진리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요드는 손, 일, 능력, 자비, 영원, 창조를 상징합니다. 이 자음들이 지닌 의미를 종합해보면 하샤마임은 하나님의 생명의 숨결과 계시 안에서 성령의 정화하는 불과 생명의 물이 어우러져 질서를 이루며 하나님의 창조적인 손길과 주권적인 능력으로 다스려지는 진리로 가득한 광대한 내면의 영적 영역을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가 펼쳐지는 질서와 생명으로 충만한 마음 상태라는 뜻입니다. 이 과정은 출애굽 여정으로 비유하면 광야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하늘적인 것인 진리와 땅적인 것인 비진리가 함께 존재한다 해서 쌍수로 표현됩니다. 우리가 땅적 존재로서 자신 안의 혼돈과 공허를 깨닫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은 창조 둘째 날 궁창을 나누고 셋째 날 마른 땅을 드러내듯이 하늘이라는 과정 속에 우리 내면에서는 진리와 비진리를 하나로 이해되는 질서가 세워집니다. 율법의 공해 속에서 참된 진리를 발견하고 겉의 말씀과 안의 말씀이 하나가 되는, 즉 윗물과 아랫물이 합쳐지는 경험을 통해 마음속에 하늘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세례를 통해 회개한 사람들이 율법과 진리가 하나 된 상태에 이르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온전히 내면화되어 진리가 된 자가 되는 영적 변화의 과정을 가리킵니다.